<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풍사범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요즘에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 무료 리딩 시간. 자, 오늘 다룰 종목들은, 자, 일단 제 기준부터 봅시다. 소니드 강한 종목에 강한 종목, 뭐 저가 이제 뭐 그랬죠.
만들어 놓고
어제 개파락에서 시작하면은 그냥 시가에 사면 된다 그랬죠. 상한가 딜상다 원이 성공했고 이제 거래 더 터졌어요. 더 터졌으니까 윗꼬리까지 조금 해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갖고 그냥 아침에 사면 됩니다. 사면 되는데 이거 잠깐만, 저 봅시다.
바닥권에서 이거 나오면 한 달 안에 나와.
예상가를 단일가를 봅시다. 소니드 올랐네. 아, 어쨌든 사요.
왜냐면 단기가 피하라고.
종가로, 원래 종가로 샀어야 되는데 종가로 사시면 좋고,
단기가 아마 안 걸릴 거예요. 아마 세게 그리고 재료 오징어 게임입니다.
그리고 노터스
시즌2 기대감이에요.
40% 구간이니까 뭐 내일 갭이 많이 안 뜨면 사세요.
재료 소멸이고 나오기 전까지는 넷플릭스 올라간다 그러면 아마 더 갈 거예요.
자, 그 노터스 특집에 다뤘죠. 얼마에 걸지는.
오징어 게임 때문에 넷플릭스
자, 그리고 삼성전자 그냥 사세요.
넷플릭스 같이 봐야죠. 같이 봐요. 올라간다.
삼성전자 차트 봐야 되나? 자, 삼성전자 만약에 내일 갭 상승하면 사지 마시고,
지금 자세히 상한가만 봤는데 근데 얘가
잠깐만요. 이리로 가면 안 되는데. 자, RSI 켜라 그랬죠?
대금 나쁘지 않죠.
RSI 켜서,
괜찮습니다. 바닥권에서 얘가
RSI 켜셔서, 자, 여기 보시면 파란색은 툭 떨어졌어요. 28.4까지 떨어졌습니다.
제가 연습 많이 돼서
일단 사세요. 만약 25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조금 비중을 조금 더 담으세요. 더 담으세요. 원래 안 사신 분들은 한 1.5배 정도 담으시고, 내가 원래 삼성전자에 지금 이번에 1000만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원래 같으면 300만원만 딱 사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450만원 정도 살 수 있겠죠. 만약에 더 떨어지면, 25까지 떨어지면 RSI가. 삼성전자 그렇게 끝.
나온다.
끝. 그리고 자, 봅시다. 강한 종목 다뤘고, 아, 이거 또 잘못 들어왔네.
이게 진짜 이쁜 거예요. 이런 거는 다음 날 적극적인 제 얘기만 듣지 말고 다 알아서 이
맨날 이러면 사고 날 위험해. 후진하다가. 자, 그리고 한화솔루션우. 자, 시장이 안 좋으니까 개파락해서 밀렸습니다. 하지만 사도 됩니다. 사요. 가능합니다. 태양광 안 끝났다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올라오는 자리니까 이런 대장주 지금 음봉 5개, 뭐 이거는 좀 음봉이라 보기 좀 그렇지만 다 음봉 4개 떴어요. 음봉 4개, 막 음봉이 뜨면 뜰수록 거래량이 줄고, 음봉이 뜨면 뜰수록 뭐가 어떻게 된다? 반등이 잘 나온다. 자, 반등. 5일선까지 일단 내가 3대에서 5일선 그 본전에서 일단 절반 정리하시고, 물리신 분들은 저처럼 그리고 더 사시고, 그렇게 저기 뭐야, 본전에서 절반, 나머지는 5일선에서 25%. 이거 돌파 나올 거예요. 이거 내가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6만원 다시 갑니다. 이런 건 가능성이 높아요, 매우. 한화솔루션 우기 넘치니까 아무튼 테마 한 번만 딱 타면은 갈 것 같아요. 자, 한화솔루션 우까지. 자, 그리고 HLB에서는 테라퓨틱스 위주로 보시고, 테라퓨틱스 오늘 양봉 매매 됐죠. 소니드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소니드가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테라퓨틱스 좀 잘 보시고, 지금은 테라퓨틱스가 double top을 맞고 좀 빠지는 형국인데 뭐 지켜봐야죠. 200선 정도 오면은 얘는 사면 될 것 같은데 뭐 오늘 관심 종목은 아닙니다. 양봉이니까. 저는 초보분들한테 양봉을 강한 종목의 양봉 출연일 때 딱 한 번, 그때 외에는 모든 돌파를 추천을 안 드려요. 불장 때나 합시다. 돌파는 불장 때나 하시고, 지금은 지속적인 하락 조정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음봉을 좋아하세요. 평소에도 진짜 대세 상승장 아니면, 근데 대부분 다 대세 상승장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 같은 경우가 굉장히 특이한 거죠. 왜 음봉을 좋아하는지, 처음 시작하자마자 음봉을 좋아하는지. 왜냐면 저는 사전에 공부를 많이 하고 시장에 들어왔어요. 워런 버핏의 명언, 제일 원칙이자 명언인 돈을 잃지 말아라. 제2원칙, 돈을 잃지 말아라. 그리고 제2원칙, 1번을 잊지 말아라. 그게 워런 버핏의 그 대원칙 중에 제일 중요한 1, 2번이잖아요. 그거랑 우리 딜라 선생님이 자주 얘기하시는 싸게 사면 된다. 상패 빼고. 그럼 싸게 살려면 어떻게 해요? 음봉 때 사면 되잖아요. 음봉 때 사면 되잖아요. 그게 다 조정받을 때 단기가 이거 사세요. 이런 거. 자, 서연탑메탈 사세요. 사세요. 제가 오늘 그 개파락 시초가 한번 사라 그랬었죠. 서연탑메탈 사고, 지금 서암기계공업이 얘가 시간에 상한가를 갔나 못 갔나? 6% 갔네. 아까 상한가 가까이 갔었는데 얘가 가잖아요. 저번하고 비슷한 결과가 나올 것 같아. 얘가 갭이 떠서 5일선 넘어서 위로 해서 이렇게 double top 찍으러 가잖아요. 그러면 내일 서연탑메탈이 단기 과열이 딱 풀려요. 서연탑메탈이 단기가 딱 풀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미국 지수 한번 봐볼까? 자, 어디까지 했습니까? 자, 이런 게 바로 대장주의 품격이라는 거예요. 개파락 하자마자 20선 닫자마자 양봉 딱 뽑아줬잖아요. 여기서 5일선 돌파하면은 이런 double top을 찍으러 가든가 12,400원을 찍으러 가든가 뭐 돌파를 하든가 아예 고점을. 그게 바로 대장주의 품격인데, 이건 잘 봐야 됩니다. 12,400원 올라올 때 거래대금 이런 걸 잘 봐야 돼요. 재건이 끝나진 않은 것 같으니까. 해인은 픽은 아닌데 그냥 관점이었고. 자, 하여튼 1pick 삼성전자 사세요. 사서 3% 그냥 걸어놓으세요. 2pick 개인적으로는 둘 중에 하나, 우림피티에스 아니면 그 한화솔루션 우 아니면 삼성스펙 4호, 셋 중에 하나를 제일 내가 좋아 보인다 싶은 거를 저기 뭐냐, 저 음봉, 그러니까 개파락 하면 사세요. 개파락. 근데 아마 단일가 보면 대부분 다 떨어져 있을 거예요. 한화솔루션 우도 떨어져 있죠. 삼성스펙 4호 어디 있습니까? 얘도 떨어져 있죠. 삼성스펙 4호가 있죠. 우림 PTS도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셋 중에 하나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셋 중에 하나 사서 파는 거 어디서 파냐? 그럼 5일선에 갖다 팔아요. 그냥 5일선. 5일선. 그럼 대략 3%, 2% 3% 나올 거예요. 내일 아침 봐야 돼요. 봐야 되는데 얘네들은 시장이 만약에 시장이 좀 좋아졌다 그럼 돌려줄 수 있는 애들이에요. 돌려줄 수 있는 애들. 그러니까 정말 추세를 돌려줄 수 있는 애들. 지금 이 하락의 추세를 반대로 돌려줄 수 있는 애들이에요. 우림피티에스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강한 종목이고, 그리고 중요한 거. 근데 얘는 약간 이파동 같은 애란 말이에요. 이파동. 그래서 조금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 상한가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 엄청 강한 모습이고 재료도 좋잖아요. 삼성 M&A 그쪽이고 이슈가 안 끝났고 이런 종목들이 N자형 파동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해인 아까 봤죠. 해인이 아마 해인이나 서한기계공업 보면은 N자형 파동을 했잖아요. N자형 파동. 얘는 좀 길게 갔다가 21선에서 N자형 파동인데 강한 녀석들은 5일선 딱 깨지고 1, 2음봉 딱 뜨자마자 N자형 파동으로 상한가를 보내요. 지금 서한기계공업이 2차 파동에서 지금 하락 N자형을 만들어 가는 추세잖아요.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거를 미리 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림피티에스라든지 삼성스펙 4호라든지 아니면 한화솔루션이 다 비슷해요.
미끄럼 주의.
차트 모양이 다 비슷합니다. 근데 한화솔루션이 좀 제일 강해 보이긴 해요. 제일 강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양봉이 뜨면서 계속 치고 올렸어.
약 500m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윗꼬리에서 막 털어먹은 흔적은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여전히 그 아직 남아있는 것 같고 21선에 제일 근접했고 그 전에 직전 고점이라든지 이런 게 다 근접했어요.
약 300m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좋은 지표가 많아요. 그래서 한화솔루션 우가 계속 사서 모아갈 자리다. 하지만 난 그런 걸 잘 못하겠다 하면 삼성전자, 그리고 좀 장기로 안정적으로 보고 싶다 하면은 뭐 하이크코리아라든지 이런 데를 4, 5, 6 매매를 하시고, 노터스도 해야 되는데 노터스는 22일 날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장기로 묶어가면 힘들겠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소니드는 소액으로 소니드. 자, 종가에 그냥 사요. 아니, 시가에 사. 시가에. 시가 원래 종가에 사야 되는데 뭐 종가는 저거 없으니까 시가에 사서 뭐 2% 그리고 윗꼬리가 아마 이게 한 10% 될 것 같은데, 시가가 마이너스 3%에서 19%까지 떴네요.
미끄럼 주의 바랍니다.
그러면 자, 종가를 봐야지. 자, 종가가 5.9이고 고가가 19.4. 야, 윗꼬리 14%짜리네. 그러면 기대치가 14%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니까 일단 사서 2%에 정리하시고 나머지는 조금 욕심 내보시되, 시장이 뭐 반전 안 주고 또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전방에 미끄럼 주의
아, 아까 뭐 맞다, 나스닥 본다 그랬지? 참, 잠깐만요. 뭐야 이거, 나스닥이 지금 4% 빠지고 있는 거야? <laughs> 아, 그래서 비트코인이 골로 가고 있구나. 어쩐지.
전방에 급커브
아니, 비트코인이 그 하방 그 아래꼬리 패닉 셀이 안 나오고 줄줄줄줄 흐르는 거야. 아, 이씨, 이러면 괴로운데. 근데 아, 이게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지수가 다 빠지고 있구나. 제가 여기까지 못 봤어요. 아우, 이씨, 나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슬슬 저점 잡겠지 했는데 역시 지수는 뭐 대책 없네요. 일봉상으로 봐도 개파락해서 자, 오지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점 이탈 팍팍팍 하고 아주 그냥, 아, 피똥 싸네요 지금 피똥. <laughs> 나스닥 마이너스 4%? 야, 삼성전자 오늘 사신 분들 저한테 욕 좀 하겠는데. <laughs> 야, 이 개새끼. <laughs> 와우. 야, 이건 답도 없다. 와우, 씨, 마이너스 4% 또 시작이야? 야, 이거 공포 구간이죠. 이거 저기 뭐냐, Fear and Greed까지도 봐야 될 것 같은데, VIX 지수랑, 아, 공포 지수랑 저기 뭐야, Fear and Greed까지 보고 싶다. Fear and Greed는 한 17, 16 가 있을 것 같고, VIX도 한 15 가 있을 것 같은데, 공포 지수. 아, 대박인데. 저는 근데 괜찮다고 봅니다. 괜찮다고 봐요. 이렇게 조정을 진짜 가차없이 세게 받을 때부터가 정말 좋은 거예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여러분들 지금은 손절하기가 좀 늦었지만 여기서 좀 올라오면 그 약하게 올라온 놈들은 무조건 쳐내시고 좀 포트를 다시 다변화, 그러니까 리셋을 시켜보세요.
속도 60km. 약 3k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뭐야, 들고 있다고 내 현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 계속 깔 수도 있는 거고 올라올 수도 있긴 하지만 자산이라는 게 그래서, 그리고 지금 바닥이라서 지금 사실 지금 터는 건 좀 그렇고 바닥을 향해 가고 있으니까 뭐 어쨌든 자, 지수가 좀 힘들긴 하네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아침에 좀 개파락하고 뛸 것 같은데 저는 개파락하면 심플자 말만 따라 좋다고 봅니다. 자, 아무튼 일단 조금 더 다뤄볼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 시장이 흔들릴수록 강한 종목을 찾아서 강한 종목에서 그 매수를 해 나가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 반동 탄력이 더 좋아요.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 힘들다 하시더라도 소니든 좀 정지 기간이 길어가지고 좀 위험하긴 하네요. 하지만 소액으로 검증 차원에서 소액으로 뭐 한 5만원 10만원만 사보세요. 사서 2%에 팔고 2% 뭐 얼마입니까? 한 2% 뭐 이씨, 엄청 2% 한 5,900원, 예, 5,990원 팔아야겠네. 5,990원 뭐 이런 식으로 팔고 나머지는 뭐 윗꼬리 한 9%? 9%대 팔면 되겠네요. 한 6,390원. 자, 그렇게 끝. 오늘 삼성전자, 한화솔루션 우, 우림피티에스 보단 삼성스펙 4호가 좋은데 삼성스펙 4호는 매물대가 많으니까, 아, 서암기, 아니 서연탑메탈 써놔야겠다 또. 자, 근데 저거 할 때 사야지. 자, 보자. 삼성전자 RSI가 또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사요, 4, 4. 삼성전자 1번 1, 3전 2 서연탑메탈 탑 메탈 탈 3 한화솔루션 우, 한화솔루션 우 4번. 그러니까 한 순서, 이런 순서대로 비중을 조금씩 담아보세요. 뭐 1,000만 원이 있다 그러면 삼선 뭐 삼전 100, 뭐 서연탑메탈 100, 한화솔루션 우 100, 삼성스펙 아니 우리 삼성스펙 4호가 좋은 것 같은데. 아무튼 삼성스펙 4호 100 뭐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 1,000만 있다 그러면 이 중에서 한두 개는 반등 주겠지. 찍어 찍어 주겠죠. 그렇게 돼요. 실제로 뭐 보니까 어떤 건 안 될 수도 있어도 상당수가 다 올라가더라고. 자, 그렇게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네.